이천에서는 코로나19로 문화공연을 접하기 어려운 주민들을 위해 찾아가는 작은 공연을 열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열리는 공연에 비가 내리는데도 주민들은 모두 나와서 흥겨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보도에 주아영 기자입니다.
신명나는 풍악이 이천시 대월면 돈이일 마을에 가득 울려 퍼집니다. 부슬부슬 비가 내리지만 주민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박수를 치며 마스크를 한 채 공연을 즐깁니다. 궂은 날씨 속에 거북놀이 보존 회원들도 신명을 다해 공연 한마당을 펼쳐 보입니다.
경로당도 문을 닫고 그런 상태에서 이렇게 많이 모이는 거 오늘 처음인 것 같아요. 한 번도 안 오신 분들도 많이 오셔서 저희 마을에 대해서 많이 보고 가시니까 저는 굉장히 기분이 좋지요.
코로나19 속 바깥 나들이가 쉽지 않은 마을 주민들을 위해 거북놀이 보존 회원들이 공연에 나섰습니다. 이천시 지원으로 도시 지역에서 멀고 공연을 접하기 힘든 마을을 찾아다니며 이처럼 흥겨운 풍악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 난장판이 열렸네라는 공연 제목처럼 마을은 장날처럼 금세 활기로 넘쳐납니다. 축제 등 문화예술 무대가 취소되거나 줄어든 거북놀이 보존 회원들에게도 이 같은 공연이 큰 힘이 됩니다.
코로나라는 우리가 접하지 못한 이런 전염병에 직면해 있으면서 너무 힘들으셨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들었고요. 오늘 이렇게 공연을 끝나면서 어르신들이 많이 좀 힘을 얻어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이천시 거북놀이 보존회는 오는 10월 31일까지 코로나19로 활력을 잃어버린 마을을 찾아 흥겨운 우리 가락을 선물할 계획입니다. 경기뉴스 주아영입니다.